안녕하세요. 세종사이버대학교 예술치료학과와 함께하는 나를 찾는 심리여행 온라인 미술치료입니다. 오늘의 일상 주제, 나를 빛나게 하는 것. 코로나 십구로 인해 집에서 보내는 시간이 많아집니다. 미뤄뒀던 영화 한 편을 보았습니다. 일 단계 영화 보기. 김도현 감독, 정유미와 공유 주연의 팔십이 년생 김지영입니다. 누군가의 딸, 아내, 동료, 엄마로 살아가는 지영의 이야기입니다. 이 단계 브러쉬 고르기. 오늘의 활동을 위해 브러쉬를 탐색해 보겠습니다. 다양한 종류의 브러쉬가 있고 더블 클릭하여 스튜디오로 이동하면 원하는 대로 커스텀할 수 있습니다. 드로잉부터 채색, 특수한 표현도 가능하니 차근차근 브러쉬를 탐색해보면 좋습니다. 브러쉬의 두께와 투명도를 조정하여 원하는 브러쉬를 선택하겠습니다. 삼 단계 인상적인 장면 그리기. 영화 팔십이 년생 김지영의 마지막 장면이 마음에 들었습니다. 구글에서 검색을 했지만 장면을 찾지 못하여 저는 휴대폰으로 사진을 찍어 사진 삽입하기를 하였습니다. 사진의 불투명도를 낮추고 새로운 레이어를 만들어 그림을 그립니다. 영화에서 인상적인 요소는 빛입니다. 영화의 시작과 마지막에 주인공은 빛으로 둘러싸여 있습니다. 이름이 불리는 주인공이 밝게 빛났고 자신의 이름을 스스로 불렀을 때 빛을 향해 빛났습니다. 그 모습이 무척 아름다워 보입니다. 사 단계 작품과 나를 밀착하기. 어떤 장면은 공감이 가고 어떤 장면은 거리감이 느껴지기도 합니다. 삶의 모양이 다르기 때문이겠죠.
하지만 삶을 살아가며 역할의 모양이 늘어가는 것은 비슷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딸의 역할에서 언니 또는 동생의 역할이 늘어가고 친구, 학생, 사회인, 동료의 역할, 아내, 엄마, 할머니의 역할 등등 예고 없이 찾아오는 다양한 역할 안에서 영화 속 주인공의 대사처럼 그냥 나 혼자 전쟁이야 쏟아져 나오기도 합니다. 겉으로는 덜 드러나지만 저의 내면도 매일같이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혼자지만 혼자만은 아닙니다. 역할이 늘어간다는 것은 그만큼 제 곁에 사람들이 늘어간다는 거니까요. 지영의 손을 잡아준 소중한 사람들이 있었던 것처럼 아롱이도 혼자만 전쟁을 치르고 있는 건 아닙니다. 함께 웃고 울어주는 사람, 말없이 기다려주는 사람, 따끔하게 충고해주는 사람, 발걸음을 같이 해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포기하지 않는 저도 있고요. 그래서 저도 빛나고 있지 않을까 합니다. 영화의 마지막 장면에 주인공이 자신에 대한 기록을 시작합니다. 저도 텍스트를 이용해서 나를 빛나게 하는 것을 기록해 봅니다. 여러분은 어떤 장면이 기억에 남나요? 빛나는 나를 들려주세요.